왜 안 돼? 어.
안녕하세요, 솔림농원입니다. 자, 오늘도 날씨가 되게 푹푹 찌고요. 진짜 가만히 있어도 땀이 삐질삐질 나는 날씨입니다. 자, 이제 요즘에 이런 이제 논둑이나 밭둑이나 그런데 풀도 되게 많이 자라 있고요. 예, 조금 있으면 산소에 벌초를 할 시기가 거의 다 됐습니다. 자, 근데 요즘처럼 되게 덥고 막 습하고 막 짜증나고 막 그런데 이 예초기를 시동을 걸려고 하는데 시동도 안 걸리고 그냥 아무리 땡겨도 시동이 안 걸리면 진짜 그날은 아무것도 하기 싫습니다.
아이고.
너무 힘들고 짜증나고. 자, 예초기가 시동이 잘 걸리지 않아도 저는 제가 직접 고쳐서 이제 사용을 합니다. 자, 오늘 제가 할 말은요, 이제 말씀드릴 거는 예초기가 시동이 안 걸릴 때와랑 이제 투 사이클 오일하고 그 다음에 휘발유하고 적 이제 이십오 대 일로 거의 섞어주는데 왜 그렇게 섞어줘야 되는지 이유를 이제 두 가지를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현재 지금 계속 사용하고 있는 거는요, 이 포 사이클 오일을, 아니, 포 사이클 예초기를 사용하고 있고요. 지금 여기 있는 예초기는 이제 언제 갖다 놓은 건지도 몰라요. 엄마네 광에다가 그냥 묻어놨다가, 야, 포 사이클 갖다가는 이제 고장날 일이, 이제 시동이 안 걸릴 일이 별로 없으니까 시동이 안 걸리는 이제 투 사이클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현재 사용하시는 분들도 이제 투 사이클보다, 아니, 포 사이클보다는 이제 투 사이클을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기름이 없으니까 기름을 한번 넣어보고요. 자, 이제 이 예초기 고치는, 시동이 안 걸릴 때 고치는 방법만 알면 누구든지 쉽게 이제 넉넉 잡고 한 십 분에서 십오 분이면 누구든지 이제 수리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시동이 걸리는지, 자기야, 한 이거 한 오 년 이상 광에, 광에서 이렇게 묻어놨던 건데 시동이 걸릴까?
안 걸리지.
어?
안 걸리지.
안 걸려야지 이것도 분해를 할 거 아니야.
응, 응.
그치?
그치.
일단 저도 이제 모르니까요. 일단 기름을, 휘발유를 넣었으니까 카브레터로 기름을 내려주고요.
자, 악셀 다 올려주고 과연 시동이 걸릴까?
안 걸리잖아. 이거 봐.
어이.
고장났어.
아.
고장났네? 어?
아니 그러면 이게 어?
왜 그럴까?
왜 그러긴 왜, 왜 그러해. 이제 기름 들어가는 구멍들이 다 막혀 있으니까 뽕뽕뽕뽕 다 뚫어줘야지. 자, 그러면은요, 이제 아우 시동이 안 걸리니까 일단 예,
고장났네.
원인은 되게 간단해요. 되게 간단한데 그 간단한 그 사실들을 이제 대부분 사람들이 모르기 때문에 무조건 이제 공업사나 뭐 그런 데 가, 가서 이제 맡겨두게 되면 이제 많은 돈이 들어가게 됩니다. 자, 요 제 영상을 잠깐만 봐주시면 이제 많은 비용을 들이지 않고 이제 집에서도 직접 예초기를 고쳐서 쓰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이쪽으로 와, 자기야. 이쪽으로. 자, 보기 쉽게. 아, 씨. 이거 시동 안 걸리는 거요. 억지로 땡기다가는 진짜 짐 다 빠지고 화딱질나 죽습니다. 자, 만약에 이제 시동이 되게 안 걸려요. 안 걸렸을 때 첫째는
응.
여기 점화 플러그 있잖아요. 점화 플러그. 점화 플러그, 점화 플러그를 빼봐요. 빼가지고 만약에 점화 플러그가 젖어 있다. 젖어 있다는 건 뭐야, 자기야? 여기는 기름이 어? 이 카브레타를 통해서 점화 플러그에서 마지막으로 태워주는 거 아니야.
섞여있나?
근데 점화 플러그가 젖어 있어. 그러면 무슨 뜻이야?
불이 안 붙네.
그지? 저 기름이 어, 기름이 여기 연료 통해서 이제 카브레타를 거쳐서 점화 플러그까지 왔다는 거는 정상적으로 기름이 올라왔다는 거야.
불이 안 붙네.
그러면은 뭐가 문제겠어? 오일량이 이제 연료하고 휘발유하고 오일량이 비율이 안 맞아서 오일이 너무 많이 타서 그럴 수도 있고, 이제 그런 경우에는 이제 일단 점화 플러그를 뭐 어떤 사람들은 뭐 간극 갖다 맞추고 막 두들기고 뭐 사포로 막 물지르고 막 그러잖아요. 그러는 것보다는 이제 점화 플러그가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 않기 때문에 이제 시간도 많이 들어가고 어? 괜히 스트레스도 받고 하니까 일단 새 점화 플러그를 사다가 교환을 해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이거를 갖다가 시동을 계속 당기는데 점화 플러그를 빼봐서 만약에 뽀송뽀송하게 말라있다. 말라있으면 뭐야? 기름이 여기까지 올라오지 않았다는 거야. 그쵸?
음.
자기가 생각해도 그렇지. 이제 기름이 올라오지 않았을 때는 이제 카브레타가 이상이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요, 일단 여기는 제가 일단 뜯어보진 않고요.
여기 있는 확률보다 시동이 안 걸릴 때는 이 카브레타가 막혀 있을 확률이 많습니다. 자, 고치는 방법은 딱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제일 먼저 확인해 볼 거는 시동이 안 걸렸을 때요. 일단 이 점화 플러그를 빼서 젖었는지 안 젖었는지 확인을 일차적으로 한번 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십삼 도라이바를 이용해서 여기 카브레터 밑에를 기름이 나오나 안 나오나 확인을 합니다. 이걸 열어주고 열고
나오네.
열었을 때 기름이 나오잖아요. 기름이 나왔, 나온다. 기름이 나오잖아요. 나왔을 때는 여기 연료 필터가 막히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근데 만일 이 부분에 카브레타 밑쪽으로 요 구멍을 열었는데 기름이 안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연료 필터가 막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연료 필터를 한번 뜯어봐야 되겠죠. 그러면 여기가 이제 십삼 밀리미터입니다. 십삼 밀리미터. 십삼 밀리미터 스패너를 이용해서 요거를 한번 풀어줍니다. 풀어줘. 자, 그러면은 자, 요런 모양이 나옵니다. 자, 모양을 잘 보시면 요 부분 있잖아요. 요 부분. 어? 요 부분이 이제 연료 필터고요. 거름망입니다. 거름망. 이 부분을 통해서 기름이 속 안으로 들어가서 볼트 안으로 들어가서 여기 구멍으로 이제 휘발유가 나오는 거거든요. 이제 여기가 막혀서 이 카브레터로 기름이 안 갈 때는 이걸 갖다가 뭐 휘발유에다가 이렇게 닦아주거나, 어? 아니면 콤프레셔 있잖아요. 콤프레셔. 콤프레셔 이제 에어건으로 갖다가 여기를 이 부분을 살짝 불어주게 되면 여기 거름망에 낀 이물질들이 다 떨어져 나가겠죠. 그러면은 연료 필터 청소, 막힌 거 뚫어주는 거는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부분으로다가 기름이 나오고, 이거는 지금 현재 깨끗한 상태니까 다시 조립을 한번 한번 해놓고요. 자, 보니까 이제 저희 거 연료 필터가 이제 이상이 없으니까 다시 조립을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시동이 안 걸리는 이유는 거의 대부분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상이 딱 두 가지인데요. 요거는 한 일, 이십 퍼센트 정도 차지를 할 거고요. 가장 큰 비중이 차지하는 거는 이제 카브레타를 뜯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저희가 좀 전에 아까 시동이 안 걸렸는데, 그러면 연료 필터는 이상이 없으니까요. 카브레타를 한번 뜯어 보겠습니다.
분해를 하고요. 이제 요게 이제 뭐야, 어, 카브레타를 분해하기 위해서는 이제 이 볼트를 먼저 풀어줘도 되고, 아니면 여기 밑에 이게 뭐라 그래, 뭐라, 뭐라 그러지? 아, 제가 뭐 전문적인 농기계 수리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이름을 정확히 모르겠네요. 그래서 하, 하여튼 이 부분을 이제 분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그래야 이제 카브레타를 완전히 이쪽에서 떼어내는데 조금 더 수월하니까요. 십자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일단 분해를 해주고요. 자, 그리고 여기는 이제 분, 얘를 카브레타를 완전히 빼내서 수리를 하는 게 더 편하니까 얘도 이제 빼내주고요.
아, 졸려 죽겠네.
이제 자, 거치대에다가 해놓고,
아, 큰일 났네.
자, 보시면 이제 카브레타를 갖다가 분해를 했죠. 그러면 살짝 뒤집어 보시면 요런 부분이 나올 것입니다. 요런 부분.
음,
그러면 요런, 요, 요걸 갖다가, 아이, 없어?
그게 캬브라타구나.
어머, 맞는 게 없네.
어, 가져와 빨리.
얘 갖다 하면 되겠지. 이 부분을 이제 이렇게 빼서, 자, 제가 이렇게 딱 보면은요, 막혀 있습니다. 막혀 있는데 이제 왜 막혔냐면은 오일, 오일 찌꺼기나 뭐 그런 게 이제 아니면 먼지나 그런 게 이제 점점 점점 쌓이고 오일이 이제 아주 미세한 구멍이 있는데 그걸 막습니다.
구멍이 조그맣구나.
자, 구멍이 아주 이제 바늘구멍보다 더 작아. 그럴 때는 이제 요게 제가, 제가 갖고 온 게 이제 빵끈이거든요. 빵끈. 빵끈인데, 빵끈이나 이제 고추끈 같은 데 보면은 이렇게 철사가 얇잖아요.
음,
얇은데, 요, 요런 걸 갖다가 그냥 몇 번만, 예? 넣다 뺐다 넣다 뺐다 하면 봐봐요. 이렇게 구멍이 뚫리잖아요.
음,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일이 막히건, 오일이나 이제 찌끄럭지가 막혔을 때 이렇게 아주 가는 철사로 이제 뚫어주고,
불어, 불어주고.
입으로, 입으로 불어주거나 이제 또 콤프레셔가 있으면 에어로다가 살짝 살짝 불어주게 되면 그 속 안에 이물질이 다 나가겠죠.
자, 한번 보일까? 이제 아까 구멍 막혔었는데 보여? 이게 카메라로 보일까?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카메라로 봐봐.
조금해서 안 보여. 나는 보여, 나는.
구멍
깔끔한 거.
카메라로 수랑은 안 보여? 자, 아무튼요, 일단 구멍이 이렇게 햇빛 쪽으로 다 보면 이제 구멍이 뚫려 있는 모습이 보일 겁니다.
아무튼.
자, 그러면 요거를 다시 조립을 합니다. 다시 조립을 하는데 이제 주의사항은 이거 구멍을 뚫고 만약에 막 대충 먼지가 있는데 굴리거나 뭐 땅바닥에 놨다가 다시 조립을 하게 되면 이 구멍 속으로 다시 이제 먼지나 이물질이 또 막을 수 있으니까 요거를 뺐다가 조립을 할 때는 항상 이제 깨끗하게, 되도록이면 에어가 한번 불어주면 더 좋고요.
음. 음.
그리고 이제 다시 조립만 하면 예초기
어, 발 아파.
예초기 수리 끝난 거예요. 자기가 끝이야 이거.
그래요?
간단하잖아.
간단하네.
간단한데 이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 많고 이제 한 대부분 거의 이제 직접 하지 않고 이제 맡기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저희가 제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잠깐 예초기 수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자기야, 이거 한번 봤으니까 자기도 할 수 있겠지 이거. 뭐 어려워?
어, 난 어려워.
자기는 어려워?
당연한 거 아니야. 난 못해.
아, 두 군, 두 군데 밖에 내가 더 했냐고.
아, 그 풀르는 거 못 풀러.
뭐 불러?
아, 나 안 들래.
안 줘.
아, 아, 내 다리 아파 죽겠네.
자, 카브레타를 본체에다가 조립을 하기 전에 이 밑에 있는 종 같은 거를 갖다가 먼저 조립을 해주면 이제 밖에서 구멍이 어디 뚫렸나 확인이 잘 되니까요. 되도록이면 이제 종을 먼저, 종같이 생긴 거 뭐라고 그랬지 이게? 아이, 모르겠네 이름을. 얘를 얘를 먼저 조립을 해주시고 본체에 부착을 하면 조금 더 작업을 이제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얘를 조립을 하고 조립을 했고요. 이제 얘를 본체에다가 또 조립을 하고 다시 십 밀리미터, 십 밀리미터 스패너로 다시 한번 살짝 조이고, 조이고요. 이제 에어클리너만 부착을 하면 됩니다. 예? 필터가 없네.
응?
필터가 없어요. 그냥 필터가.
아따, 참.
아따 진짜.
어디다 빼놓은 거야? 없어, 없는 게 원래.
아, 자, 그러면은 이제 이거는 간단하니까 이제 에어클리너 필터가 없을 때는요, 여기 동그랗게 동그랗게 이 부분에 맞춰서 여기 이렇게 맞춰서요, 뭐지, 솜? 스폰지라 그러나? 스폰지를 갖다가 넣어 주셔도 되고, 아니면 이제 집에 쓰는 파란 수세미 있잖아요. 요거 냄비 닦을 때 철수세미 비슷한 거.
음.
그치? 그걸 뭐라 그러지?
스카치 브라이트.
암튼요, 파란 파랗고 이만큼 두꺼운 거 있잖아요.
초록색 수세미.
그런 초록색 수세미 있어요. 주방에서 쓰는 거.
스카치 브라이트에서 나온 거.
스카치 브라이트야 그게? 그, 그거 이름은 난 잘 모르겠고, 하여튼 그 파란 수세미를 갖다가요 동그랗게 오려서 이 속안에 넣고 조립을 해주셔도 이제 상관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카브레타 에어클리너 뚜껑을 갖다가 이렇게 조립만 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요, 지금 여기에다가 뭐 스폰지랑 뭐 그 아까 집사람이 말한 수세미를 안 잘라 넣어줬는데요. 지금은 이제 이거 시동이 안 걸릴 경우에 어떻게 하는지 이제 보여드리려고 한 거고요. 다시 분해를 해서 사용하기 전에 이제 그거는 저희가 이제 필터를 다시 넣겠습니다. 하나 또 설명을 드릴 게 있는데, 이 시동을 지금 안 걸려서 이제 시동을 다 수리를, 캐릭터 수리를 하고 시동을 걸었는데 이럴 경우가 있을 거예요. 악셀레타가 붕 했다가 또 악셀레타 좀 만지면 후투투툭 되고, 또 후투툭 되다가 또 악셀레타 올리면 엥 소리 나고, 또 알피엠 막 올라가고, 또 어떨 때는 시동이 걸려있다가 악셀레타만 올리면 붕 했다가 시동이 확 꺼지고, 그 악셀레타가 잘 안 먹을 때가 있잖아요. 슬로우가 잘 안 먹을 때 이제 그런 경우도 있는데, 이제 한꺼번에 너무 많이 하면 이제 아 요거 봤어 그리고 이제 안 오실 것 같아서 그거는 제가 시간 나면 내일이든 모레든 이제 차츰 시간 나면 이제 올리기로 하겠습니다. 자, 궁금하신 분들은 이제 구독, 좋아요 눌러 주시고요. 이제 그 다음 영상이 올라올 때까지 이제 기다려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지금 다 고쳤으니까 일단 시동이 진짜 걸리는지 안 걸리는지 아이고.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빨리 해봐. 아우, 다리.
자기야, 저번에 내가 예초기 고쳤, 저 뭐지? 관리기 했을 때는 한 방이었잖아. 이건 몇 방에 터질 것 같아?
어, 이것도 한 방.
이것도 한 방?
<laughs> 모르겠다.
자, 그리고 시동을 거는 방법은요.
아, 이쪽으로 가야 돼.
에이, 그냥 한번 걸어봐.
혹시 걸려야 되는데? 아, 안 걸리면 영상 다시 찍어야 되는데 큰일 났네. 자, 시동이 한 방, 두 방, 세 방에 걸리기를 기원하면서 One, two, three.
One, two, three. 응.
악셀레터를 살짝 올리고 걸려라 제발.
어, 짜. 소리 요란하다.
한 방. 아.
아우.
자, 이렇게 이제 예초기 시, 그러니까 이제 시동이 안 걸렸을 때 왜 누가 쳐다봐?
<laughs> 아니, 웃겨서.
자, 시동이 이제 걸리지 않았을 때 딱 두 군데만 뚫어주면 예, 예초기를 집에서도 혼자 쉽게 한 십 분 만에 고칠 수 있습니다. 자, 화장실이 막혔을 때는 뚫어뻥, 예초기가 막혔을 때는 빵끈.
이런 뭐.
어?
아니야.
자, 그러면은요, 이제 예초기 이제 시동 안 걸린다고 너무 애쓰지 마시고요. 이제 예초기가 시동이 안 걸려서 고생하시는 이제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잠깐 예초기 고이는, 예초기를 고치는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어, 약간 덥더니 왜 이렇게 여기 또 시원해? 자, 이제 점심시간 됐나? 이제 점심 식사 맛있게 하시고, 아니야, 아니야. 이거 편집해서 올리면 이제 저녁 때 다 되니까. 자, 오늘 이제 너무 덥다고 땡땡이 치지 마시고요. 자기 앞에 주어진 일들 항상 열심히 하시는 우리 구독자가 되시, 구독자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만 마치겠습니다.